잘 봐. 언니들 춤춘다.
딱 한 방에 온 거죠.
그 친구가 음.
큰 한 방이. 갈고 닦아서 컴백을 하려고 준비를 정말 열심히 한 이 시점에 완벽한 상태로 잘 소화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도 들고.
아. 스튜디오 문나잇. 이름 앞에 수식어가 필요 없습니다. 효린 선배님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효린입니다.
<laughs> 반갑습니다. 와, 선배님을 첫 시작으로 기운이 좋아요.
어. 아, 그래요?
네, 저는 선배님이 놀러 와주신다고 하셔가지고 그때 헉!
<laughs> 감사합니다.
정말요? 정말요? 진짜 이랬어요. 아, 너무 영광입니다.
아, 아니.
십이 일에 컴백해서 활동 삼 일 차신데 지금 기분을 다섯 글자로 말씀해 주신다면?
네. 시작해 볼까?
오!
<laughs>
<laughs> 자, 약간 이건데 시작해 볼까? <laughs> 작년 십일월 발매 예정이었다고 해요.
네네네.
하루 전날 급하게 공지가 났다고 합니다. 더 높은 완성도를 위해 일월로 연기하기로 결정을 했다.
아, 네네.
이거 쉽지 않은데?
좀 갑작스러우셨을 거예요, 팬분들께서.
음, 네. 고야.
제가 세 마리를 키웠었는데 그중에서 제가 이제 첫 번째로 키웠던 고양이가 뮤직비디오 편집을 하면서 매일 아침에 이렇게 들어가면서 같이 시간도 얼마 보내지 못한 한 삼, 사 일 정도 뒤에 별나라를 갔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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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gasps>
갑자기, 너무 갑자기. 갔다 올게 이러고선 되게 아무렇지 않게 인사를 하고 그날도 어김없이 한 새벽 네 시 정도까지 이제 영상 편집 같이 하고 이렇게 일 보고 나름 그날도 조금 일찍 들어간다고 하고 딱 들어갔는데 별나라에 가 있었거든요.
음. 어. <gasps> 있는
안 그래도 고민을 막 하고 있었고 고민들이 굉장히 많은 순간에 딱 한 방에 온 거죠.
그 친구가 음.
큰 한 방이. 갈고 닦아서 컴백을 하려고 준비를 정말 열심히 한 이 시점에 완벽한 상태로 잘 소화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도 들고 그때 조금 무너졌던 것 같아요.
아.
회사에서 저를 위해서 좀 냉정하게 판단을 해주셔서 미루게 됐죠.
미루자. 아. 아.
네.
여러분들을 나중에 보고 싶어서 이런 느낌이 아니라 좋은 음악과 더 당당하게 자신감 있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런 고민을 저희는 계속 하는 거니까 기다려주셔도 감사드리죠.
네. 네. 음. 네.
일월 십이일 여섯 시에 효린 선배님의 신곡이 발매가 됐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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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저희 플랜카드도 <laughs> 얘들아, 효린 언니 본업하러 왔다라고 네, 플랜카드도 걸었고요.
<laughs> 와, 귀엽다. 뭐 신경 되게 많이 써주시네요. 와, 신기하다.
신곡 제목이 레인 로우예요.
네.
그럼 Layin' Low라는 제목이 어떻게 해석되는 게 가장 정확한 거예요?
정확한 표현을 좀 하긴 힘들고요. 되게 다양하게 있거든요.
네. 아, 상상하기 나름인가요?
네. 네, 상상하기 나름이기도 한데 이것도 약간 순한 맛 매운맛이 있는 것 같아요.
네. 아, 아. <laughs> 아.
눕혀드리겠사옵니다. 뭐 약간 이런 느낌.
<laughs> 아, 아, 여러분 여기까지.
<laughs> 네.
<laughs> 효린 언니 픽 제일 상상력을 자극하는 가사는 그레이의 오십 가지 그림자보다 더 은밀하고 궁금하고 작가의 의도도 알고 싶고 언니 나 스무 살이야 대충 둥그렇게 말해도 다 알아돼요.
<laughs> 아, 둥그렇게 어떻게 얘기해?
<laughs> 둥그렇게 말하는 게 더 어려워요. 그럼 이 곡의 시작이 된 가사가 어떤 거였어요?
Pre-chorus 부분에 원, 투, 쓰리, 포, 원, 투, 쓰리, 포라고 이렇게 숫자를 세는 부분이 있는데 예를 들면 내가 집에 가는 길에 <laughs> 어디를 들렸다가 어디를 들렸다가 이렇게 가는
네. 네, 둥그렇게 얘기 중입니다.
그쵸. 집을 찾아가기 전에 뭐 슈퍼도 들릴 수 있고 뭐 할 수 있으니까 둥그렇게 얘기를 드렸습니다.
예. 예, 그쵸. 예. 네. 네. 네.
다 알아들으시겠죠?
<laughs>
좋습니다. 둥그렇게 얘기를 드렸습니다.
네. 네. <laughs>
안무 챌린지에 참여한 분들이 계십니다.
네.
한 수많은 분들이 함께해서 요것도 찾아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은데 허니제이님 영상을 한번 같이 볼까 하는데.
<laughs>
잘 봐, 언니들 춤춘다.
<laughs> 와우. 와. 와. 너무 멋있다. 장난 아닌데요. 그럼 하나를 더 볼게요.
네.
누가 참여했는지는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gasps> 와. 와우. 와. 너무 멋있다. 이분들은 또 어떤 분들인가요?
아마존에 있는 친구들, 예, 제가 같이 공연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었어 가지고 도와주기도 했고 너무 좋아해 줘가지고 아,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.
아. 네. 와.
아, 레인 로우 노래 그 중간에 고난이도 동작이 있는데 어깨가 땅에 닿아서 하는 건데 여기가 이제 너무 아파가지고 이렇게 얼음찜질을 하고 있는 저의 모습.
다치셨나요? 네. <gasps> 뒤에 댄서분이시죠? 너무 해맑게 웃고
예, 이제 저 친구는 너무 많이 이런 동작들을 평소에도 많이 했었어가지고 여유가 있죠.
아.
뭐
이 자세 한번 보여주세요. 이게 뭔 어떤 상황인가요?
이게 아까 그 어깨 그 고난이도 다, 동작을 하기 전에 과정인데요.
아. <laughs>
계속 실패를 하니까 효린아 이거 동작을 바꿔줄게.
바꿀까?
너무 힘들면 이러는데 갑자기 싫어.
어. 어. 어.
나 이거 할 거야. 약간 이렇게 된 거지.
<laughs> 그치.
예.
네. 네.
그 동작만 계속 연습한 거야.
어, 근데 뭐 뭔가 뭔가 마음 아파.
<laughs> 안 넘어, 안 넘어지려고. 열 번 중에 한 번 성공하는 거 말고 열 번 중에 한 아홉 번 성공하고 싶다.
아. 아, 그만큼 진짜 노력을 많이 한 안무네요.
네.
갑자기 생각난 일화가 하나 있어요. 제가 이제 선배님 분들이랑은 당연히 이제 서로에 대해 잘 모르잖아요. 근데 제가 좋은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, 선배님에 대해.
어, 왜요?
이제 저도 스태프분들한테 들은 건데 저희 엠엠오 무대를 보고서는 어, 어, 문별 저 친구 되게 매력적이다.
아, 그 <laughs>
뭐 이런 얘기 지금 딱 생각났어요.
아, 그래요?
헤어 메이크업 스태프분들이 겹치시니까 예, 그 얘기를 해주셨었어요.
아, 같으니까. 아.
헉, 진짜요? <laughs> 어, 진짜요?
<laughs> 귀여워.
저 다가가도 돼요? 막 이런, 이런 얘기를 했던 게 지금 딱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.
<laughs> 어, 저는 사실 이렇게 대화할 때도 막 선배님 선배님 이런 게 너무 좀 불편해요.
네. 저
저도 선배님들 뵈면은 한두 번 정도만 선배님이라고 언니 이러고 바로, 바로 그냥 제가 언니라고 해요.
네. 아, 아, 언, 저 언니라고 해, 해, 해도 되는 거죠?
<laughs> 왜냐면 예, 너무 편하게 예, 언니라고 하셔도 돼요.
효린 언니.
<laughs>
<laughs> 효린 언니랑 함께 해봤습니다. <laughs> 올해도 함께할 팬분들에게도 한마디.
예! 솔로 활동을 시작하고 나서부터 너무나도 부족한 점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저의 그 부족한 모습까지 사랑해주시면서 기다려주시는 우리 베이 분들께 항상 얼마나 감사하고 미안한지 몰라요. 여러분들께 늘 보답할 수 있는 사람이 될게요. 항상 기다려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
안녕.
안녕.
스튜디오 문나잇.